안녕하세요. 부동산 쇼핑의 강현아 공인중개사입니다. 오늘 청주시 흥덕구 비하동에 위치하고 있는 신축 원룸주택 수익형 부동산 매매물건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금 나와 있는 여기가 어, 화면에 보이는지 모르겠어요. 신형, 신형 지웰시티 아파트가 지금 화면에 보이는데 대각선 방향 쪽으로 청주의 강남이라고 불리는 곳, 집값이 가장 비싼 동네, 그리고 현대백화점과 롯데아울렛이 위치하고 있는 그곳이고요. 그리고 화면에 지금 맥도날드 보이시죠? 맥도날드 옆쪽으로 지금 현재 스타벅스도 입점이 예정이 돼 있어서 공사가 한참 진행 중입니다. 오늘 주택은 스타벅스와 맥도날드 뒤편, 지금 제가 서 있는 이곳에서 걸어서 약 오 분 정도만 가시게 되면 오늘 주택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지금 이 방향으로 가시게 되면은 롯데아울렛과 현대백화점 그리고 지웰시티로 가실 수가 있겠고요. 반대편 방향으로 가시게 되면은 어, 청주의 메인 터미널인 시외버스 터미널과 고속버스 터미널로 가실 수가 있습니다. 그럼 오늘 주택 앞으로 가서 주택과 주택 내 외부 그리고 임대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소개해드릴 주택 앞으로 왔습니다. 오늘 주택 대지면적 육십일 점 팔 평, 연면적은 팔십사 점 삼 평 나왔습니다. 일, 이, 삼 층 건물로 되어 있는 원룸, 수익형 원룸 주택이 되겠고요. 건물 전면에 대리석, 전체가 다 대리석으로 마감이 되어 있고 건물 전면 방향은 남서 방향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현재 시간이 한 시 삼십 분 정도 됐어요. 그래서 건물 전면에 해가 아주 잘 들어오고 있는 게 화면에도 보이시죠. 그리고 이 건물의 측면 부분도 조금 살펴보도록 할게요. 건물 바로 옆쪽에 보면 예쁜 커피숍도 하나 들어와 있네요. 측면에 주차 라인 두 대 그려져 있고요. 건물의 측면은 드라이비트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쭉 안쪽으로 보시면은 화단도 예쁘게 아담하게 꾸며져 있는 상태고요. 여기가 건물 내부로 들어가는 현관 입구 부분이 되겠습니다. 건물이 전반적으로 아주 심플하게 지어져 있다는 생각이 들고요. 지금 여기도 이제 주차 라인이 한 대가 그려져 있고 이쪽 측면은 드라이비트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천정 부분은 어, 텍스로 깔끔하게 마감이 되어 있고요. 전면에 씨씨티비 작동 지금 중이죠. 그리고 측면에도 보시면은 주차 라인이 두 대가 더 그려져 있어요. 그리고 어, 측면에 드라이비트로 외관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건물 전면은 전부 다 대리석이고 측면과 후면 부분들은 드라이비트로 이렇게 마감이 되어 있는 상태고요. 실외기는 전부 다 각 호실마다 밖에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는 상태고 도시가스 이렇게 배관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건물 내부로 들어가서 현재 공실이 현재 두 개 정도 있는데요. 임대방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부로 들어가는 비디오폰은 코콤 회사 제품의 비디오폰으로 설치가 되어 있고요. 문은 자동문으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네, 이렇게 여기가 이제 현관 부분이 되겠고요. 계단 한 칸 정도 올라가시면 바로 임대방이 시작이 되고 있는 부분이고요. 여기가 이제 계단 밑에 창고 공간인데 되게 아담하게 들어와 있는 상태죠. 아, 그렇게 아담하진 않, 않네요. 열어보니까 저 안쪽에 씨씨티비 작동되고 있는 모니터. 씨씨티비는 하나, 둘, 셋, 여덟 대가 총 작동이 되고 있는 상태고요. 어, 조명은 센서 등으로 작동이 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벽들은 지금 전체 다 페인트, 도장으로 이렇게 마감이 되어 있죠. 이제 도장으로 되어 있는 부분들이 이제 미관상은 조금 심플해 보이지만 실질적으로 나중에 이제 건물이 세월이 지났을 때 이제 하자 보수 부분이나 아니면은 리모델링 할 때 조금 더 어, 유용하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일 층에 원룸 여섯 개, 이 층에 원룸 여섯 개, 삼 층에도 원룸이 여섯 개 들어가 있습니다. 그럼 현재 어, 비어있는 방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바로 일 층에 있는 원룸방 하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층하고 삼 층은 임대가 백 퍼센트 다 완료되어 있는 상태예요. 그래서 일 층에만 현재 두 개가 남아 있어서 영상을 촬영할 수 있게 됐습니다. 밑에 부분 신발 벗는 곳, 그리고 바로 주방 분리형 원룸으로 보시면 되겠고요. 아담한 주방, 어, 주방 공간, 이렇게 싱크볼 이렇게 되어 있고요. 전자레인지, 그리고 드럼 세탁기 풀옵션으로 다 들어가 있는 상태고요. 어, 그리고 바로 앞쪽에 욕실, 예, 세면대에 샤워기가 붙어있는 아담한 깔끔한 스타일의 이렇게 욕실 공간 환기창이 되어 있는 상태고요. 돔청정 그리고 환풍기까지 전부 다 설치가 되어 있고요. 어, 샤시 문을 닫고 열고 이렇게 주방 분리형으로 되어 있어요. 지금 공간, 침실 공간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붙박이장으로 해서 전부 다 설치가 되어 있고요. 여기도 역시 풀옵션으로 다 제공이 되고 있는 상태고요. 침대를 놓고도 기역자형으로 조금 공간이 넉넉하게 남아있는 그런 원룸방이 되겠고요. 벽걸이 에어컨까지 전부 다 설치가 되어 있고 이쪽 방 라인들은 지금 남쪽으로 창이 놓여져 있다고 보시면 되겠어요. 한 가지 아쉬운 점은 이제 신발이 이렇게 신발장이 여기 안쪽에 있어요. 그래서 신발을 벗고 들고 들어와서 이곳에 신발을 수납을 하시거나 아니면 이제 평소에 그냥 신발 벗는 곳 저기 현관 앞쪽에 놓고 생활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냉장고 그 위쪽으로 선반들 전부 다 쭈루룩 해서 들어가 있는 상태고, 책상과 티비, 그리고 밑에 여기도 화장대처럼 쓸 수 있는 공간이 되겠죠. 그리고 이게 이제 옷장, 이불장 겸 옷장으로 해서 이렇게 붙박이장은 전체 다 화이트 톤으로 깔끔하게 하이그로시 마감이 되어 있는 붙박이장을 설치를 해주셨습니다. 블라인드까지 전부 다 설치가 되어 있는 상태고, 협탁도 조그맣게 침대 옆에 이렇게 아담하게 넣어주셨습니다. 이렇게 해서 일 층에 있는 임대방, 남쪽으로 창이 되어 있는 원룸방 하나 소개를 해드려 봤고요. 반대쪽 방향에 있는 원룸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은 일 층에 공실로 남아있는 현재 임대 대기 중인 원룸방, 여기 동, 동일하게 이렇게 되어 있고요. 싱크대 색깔이 살짝 달라졌네요. 네, 전부 다 풀옵션으로 들어가 있는 상태고 면적이나 공간 이런 부분들은 전부 다 동일해요. 그리고 환기창도 다 동일하게 들어가 있는 상태고, 이제 침실 공간의 창이 이 창 같은 경우는 북쪽 방향으로 창이 뚫려 있는 상태예요. 그런데 이제 앞쪽에 커피숍하고 거리가 그렇게 가깝게 붙어 있진 않기 때문에 막혀 있다는 느낌은 들진 않습니다. 그렇게 답답한 느낌은 없는 방이고요. 면적 동일하게 이렇게 되어 있고 옵션 풀옵션으로 들어가 있는 상태네요. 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전부 다 동일하게 옵션 제공이 되고 있는 풀옵션 원룸 이렇게 보여드렸습니다. 그럼 이 층, 삼 층 복도 공간 확인 후에 옥상으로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 네, 이제 이 층으로 올라가는 계단, 여기 현관 입구 위에 보면은 이제 샹들리에 조명을 예쁘게 이렇게 설치를 해주셨네요. 네, 이 층으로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 이 층에도 역시 동일하게 원룸 여섯 개 들어가 있는 상태고요. 복도 창은 프로젝트 창으로 해서 이렇게 아담하게 환기창이 뚫려 있는 상태고요. 계단 위쪽에 보시니까 이렇게 씨씨티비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씨씨티비가 총 여섯 대로 보안, 아, 여덟 대죠. 여덟 대로 보안에 아주 신경을 많이 쓴 그런 주택으로 보시면 되겠고요. 이 층도 마찬가지로 남쪽 방향의 원룸이 네 개, 북쪽 방향의 원룸이 두 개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고, 맨 끝에는 보일러실이겠죠? 네, 보일러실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아담하게. 삼 층도 동일하게 되어 있겠죠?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삼 층도 올라가는 부분들 지금 다 도장으로 마감이 이렇게 되어 있어요. 전부 다 동일해요. 임대방들도 마찬가지고 여기도 씨씨티비 역시 달려 있고요. 방화문 전부 다 동일하게 설치가 되어 있고, 등박스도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다 매립등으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럼 옥상 올라가 볼게요. 여기가 이제 옥상 밖으로 나가는 문 바로 앞쪽인데 공간이 꽤 넉넉하게 있습니다. 이 공간을 아주 잘 활용들을 하시더라고요. 창도 아주 큼지막하게 하나 들어가 있고요. 이쪽에도 조그만 쪽창 하나 들어가 있고, 여기도 역시 프로젝트 창으로 안전바 설치되어 있게 되어 있습니다. 밖으로 나가 볼게요. 스위치가 이렇게 들어와 있는 상태고요. 역시 방수 마감 아주 깔끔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그레이 색상의 우레탄 방수 마감 이렇게 해주셨네요. 이 주택 같은 경우는 입지 조건이 너무 좋습니다. 처음에 제가 도로가에서 소개시켜드렸던 저기 아, 지웰시티, 청주의 강남이라고 불리우는 신영 지웰시티하고 현대백화점 뒤쪽 문이 보이, 보이네요.
그리고 주변으로 전부 다 이렇게 아파트 단지들이 쭉 형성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제 강서자이, 얼마 전에 입주를 했던 강서자이 아파트도 주변에 바로 앞쪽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옥상 부분 이렇게 깔끔하게 마감이 되어 있고요. 이쪽에 보면은 네, 이 공간이 또 살짝 이렇게 있습니다. 건물 전면에서 봤을 때 굉장히 높아 보였던 효과가 이렇게 높게 벽을 쌓아 올려주셨고요. 이제 중간중간 여기는 개방감을 조금 주기 위해서 단조로 마감을 해주셨고, 반대쪽은 이렇게 벽체로 전부 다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매매 상세 내역 조금 설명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주택 말씀드렸던 것처럼 현대백화점하고 청주의 강남인 지웰시티 바로 앞쪽에 위치하고 있고, 터미널하고도 굉장히 가깝게 되어 있고요. 에스케이 하이닉스도 지금 저기 보이는 저기 신영 지웰시티 아파트 뒤쪽으로 보시면 에스케이 하이닉스 로고가 하나 보여요. 네, 하이닉스가 아주 가깝게 위치하고 있어서 어, 직장과 주거지역이 가깝게 위치하고 있다. 그런 장점을 가지고 있는 주택이고요. 가경동 터미널까지도 아주 가깝게 가실 수가 있습니다. 터미널까지 차량으로 가시게 되면은 택시 타고 다니 가신다면 기본 요금 정도, 기본 요금에서 조금 더 나올 수 있는 그 정도 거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주택 청주시 흥덕구 비하동에 위치하고 있고요. 대지 평수가 육십일 점 팔 평, 연면적은 팔십사 점 삼 평 이렇게 나왔습니다. 일반 주거지역의 원룸 주택이고요. 엘리베이터는 별도로 설치가 되어 있지 않고 삼 층 건물입니다. 일 층에 원룸 여섯 개, 이 층에 원룸 여섯 개, 삼 층에 원룸 여섯 개. 매매가는 십일억 얘기하셨고, 어, 대출은 삼억까지 가능한데 대출 금리 사 점 영 퍼센트 잡았는데요. 개인마다 조금씩 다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현재 전세를 여섯 개를 뺐을 경우에 보증금이 삼억 삼천만 원이 되겠고요. 월세는 사백오십만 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 대출 이자가 한 백만 원 정도 되기 때문에 월세에서 이자를 빼게 되면 실투, 실월세는 삼백오십만 원이고요. 실투자 금액은 지금 사억 칠천으로 잡혀 있는데 매매가 조절하게 되면 이거보다 더 낮은 매매가로 매수할 수 있, 있도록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매매가 조절하기 전에 수익률이 팔 점 구 퍼센트예요. 근데 매매가 조절하면 이거보다 훨씬 더 높은 수익률을 낼 수 있는 그런 수익형 부동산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청주시 흥덕구 비하동 입지가 아주 좋은 원룸주택 제가 소개를 해드렸고요. 채광도 아주 뛰어난 그런 주택이 되겠습니다. 특별히 엄청난 호화스러운 인테리어는 없지만 심플하면서도 나중에 시간이 지나도 질리지 않을 듯한 그런 인테리어를 선호하시는 건축업자분의 건물 소개해드렸습니다. 아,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